GaRoD T리그, Assetto Corsa GaRoD T리그 이 라운드 발레룽가 클래시 어, 비엠더블유 원엠입니다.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오늘 경기 시작을 했고요. 자, 선두는 오늘 디비알이 폴 포지션입니다. 그리고 그린모노 예스.
오!
아, 대형 사고가 일단 사고가 났고요.
아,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에, 일단 그냥 진행, 진행됩니다.
발잘 없네.
아, 시작하자마자 한 두, 두 대 정도 사고가 지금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 디비알, 예스, 엘에스제이, 그린모노, 세이버, 스프린트, 망고주스 스핀, 어, 브이텐 에이케이 순서고요.
죄송합니다.
아, 차 빼고.
망고즈 빠이빠이. 멘탈.
뭐야 이거.
망고주스 코스, 코스 이탈 했는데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사 등, 오 등이 굉장히 좀 치열하게 펼쳐지는데요. 오늘 차량이 굉장히 좀 어렵기 때문에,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자, 디비알님이 연습을 정말 많이 했어요. 연습 많이 한 만큼 오늘 폴 포지션 가져가고, 아, 충분히 우승권까지 가능한데 오늘 열다섯 바퀴거든요. 후반부에 타이어 마모 그리고 집중력 저하 때문에 충분히 실수, 잠깐이라도 실수한다면 바로 코스 아웃하고 이어지는 오늘 경기이기 때문에 지금 practice 뭐 quali 할 때도 굉장히 코스 아웃이 많았거든요. 과연 오늘 경기는 딱 끝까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마지막 바퀴에서도 충분히 오늘 큰 이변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렇죠. 지금 벌써 차 한 대 또 어디 날라갔죠. 어, 제이디엠 코스 아웃.
제이디엠님 코스 복귀 조심해서 해주세요.
아, 오늘 스핀님이 어, 현재 칠 등으로 아, 굉장히 좋은, 아, 이거 스프리트 날라갑니다.
아, 스프린트님 빠이빠이.
역시 이 번, 삼 번 코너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예.
저희가 브레이크를 잡아주고 가야 되는데, 아, 지금 통령님도 코스 아웃 했고요.
형님도 코스 이탈.
아, 역시나, 역시나 이 번 코너에서 어, traction을 잡지 못하고 코스 하는, 코스 아웃하는 차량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삼 코너 사고 복귀 차량 있습니다. 삼 코너 사고 복귀 차량 있습니다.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 오 번, 육 번 여기도 굉장히 좀 어려운 코스 중에 하나고요. 이 다음부터는 좀 쉽죠, 코스 자체가. 자, 망고주스님이 아, 또 코스 아웃 하네요. 망고주스 또 코스 아웃.
<laughs> 안 나가네. <laughs>
다행히 빠르게 이제 복귀는 했습니다.
여전히
매직콩님 달리실 거 아니면 피트로 들어가 주신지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여전히 선두는 V, 오, 디비알 이 등하고 격차 엄청나고요. 지금 엘에스제이 뒤에 약간 줄줄이 사탕이 형성이 됩니다. 엘에스디의 예스, 그리고 그린모노, 세이버 순서고요. 스피님이 어느 순간 육 등까지 올라왔습니다. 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오늘 이 라운드 벌써 진행 중에 있고요. 벌써 세 바퀴째 지금 돌고 있는데, 어, 이거는 예스님이 추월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각도 나왔죠? 바짝 붙어갑니다. 오늘 원엠 스테이지 쓰리 클래스 차량으로 이루어 경기가 진행이 되는데, 미리 말씀드렸다시피 엄청나게 이때까지 한 리그 중에 거의 손꼽힐 정도의 난이도거든요. 그렇지만 이렇게 상위권은 배틀을 펼치고 있습니다. 안, 아, 지금 엘에스 실수했어요. 아, 코스아웃 하면서 순식간에 순위가 바뀝니다. 어, 무질이 가져가는 예스 그린모노. 이렇게 순식간에 실수를 해버리면 금방 또 순위가 뒤집히거든요.
유니짱님 앞에 사고 차량 있습니다.
아, 오늘 정말, 아, 갑자기 너무 뜬금없는 실수들이 많이 나오네요. 자, 그리고 만두, 만두 대 망고주스. 어, 망고주스 추월 성공합니까? 아, 일단 추월 실패했고요. 아, 저 미끄러지면서, 아, 근데 또 반대로까지 미끄러지면서 컨택이 났어요.
자, 만두님 조심해서 코스 복귀 해주시고요. 복수님 앞에 사고 복귀 차량 있습니다.
아, 역시나 계속 미끄러지는 차량들이 속속 나오고 있어요. 역시나 사고가, 그러니까 사고라기보다는 자멸이 굉장히 좀 많이 일어나고 있네요. 어, 잠깐만요. 이러면 예스 대 그린모노, 오늘도 그림 나올 것 같은데요. 이 등, 삼 등 간격이 영 점 삼 초 밖에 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유니짱 대 망고주스 이 번 코너에서 돌아나가면서, 아, 나오지 못하는데요. 바깥쪽으로? 아, 이거 좀 무리했죠. 둘 다 코스아웃. 아, 유니짱 산으로 가요. 아, 결국 traction 잡지 못하면서 순위가 하락이 됩니다.
복수님 앞에 사고 복귀 차량 있습니다.
와, 여전히 지금 선두는 디비알이고요. 예스, 아, 그린모노, 그리고 엘에스의 세이버, 스핀, 아, 아직도 스핀, 어, 예스 실수했는데요. 예스님의 실수. 당연히 그린모노님이 캐치를 하겠죠. 자, side by side고요. 아, 일단 뒤로 들어가네요. 일단 예스님이 이 등, 삼 등의 그린모노입니다.
자, 이번 도-, 공략이 굉장히 까다로운데 핸들을 좀 많이 꺾으면 바로 또 차가 균형을 잃어버리거든요. 아, 이게 이렇게 치열한 배틀이 또 나오네요.
어, 브이티님 어디 갔어?
아, 오늘 이게 에스 쓰리 스테이지 쓰리 차량이고요. 굉장히 하드 난이도, 난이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차량이. 자, 지금 이 등, 삼 등이 지금 어마어마한 간격으로 좀 붙어가고 있는데요. 약간 컨택 난 것 같죠? 자, 다시 이제 헤어핀 들어가고요.
네이버님한테.
이제 삼분의 일 정도 경기 진행이 됐습니다. 여전히 선두는 디비알이고요. 자, 그리고 망고주스 대 누군가요? 망고주스, 곡스, 망고주스 대 곡스 side by side예요. 자, 여기서 육 번 코너. 야, 이거를 side by side로 계속 들어가는데요. 결국 디펜스하는 망고주스네요. 어, 쉽지 않았을 텐데 또 막아서네요. 아, 약간의 컨택. 아, 지금 곡스 대 망고주스 굉장히 치열합니다. 둘 다 스로 끝나죠. 예. <laughs> 죄송합니다.
전 스로 시작한.
예, 그렇죠. 스핀님 아직 스핀 안 했나요? 아, 육 등, 아직까지 육 등인가요?
아, 당연하죠.
오, 결국 추월 성공했어요. 마지막 코너에서 아, 곡스 깔끔하게 추월해 나가네요. 망고주스를 추월하면서 아, 곡스님이 팔 등까지 단숨에 올라갑니다.
자, 이 등, 삼 등 역전.
자, 이 등, 삼 등, 어, 결국 그린모노 추월 성공했어요. 야, 그린모노. 야, 예스 추월 성공하면서 단 이 등까지 올라갔습니다. 지금 디비알님과의 격차는 삼 초 차고요. 아, 이 장면 조금 놓쳤는데 굉장히 치열한 배틀이, 어, 펼치고 있네요. 아, 망고주스님 개인이 건의해서 바꿨습니다.
어, 제 사진 잘 나오고 있나요?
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에이.
얼굴이 굉장히 크시네요.
예.
아, 스프라이트 망고.
어, 스피릿? 스피릿?
네? 아, 스핀했다고.
아, 지금 구 등, 십 등, 지금 망고주스 흔들리기 시작했거든요. 망고주스님 연습을 거의 안 했기 때문에 이 압박 pressure에서 굉장히 좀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만두님 뒤에 선두 차량 오고 있습니다.
벌써 backmarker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예스 대 그린모노, 여기 이 등 삼 등은 진짜 뭐 영혼의 단짝인가요? 계속 붙어갑니다. 추-, 그린모노님이 추월했다고 봤는데도 결코 간격이 벌어지지 않고요. 계속 붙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아, 앞에 실수를 하네.
자, 삼 코너에서 스프라이트님 코스 이탈.
어, 그러게 지금 생각보다 차량이 굉장히 어려워서 좀 많이 실수가 나올 것 같았는데 초반에 약간의 실수를 제외하고는 지금 거의 뭐 실수가 없어요.
되게 보험용으로 타시는 것 같아요.
정말 예, 안전하게, 어, 타시는 것 같은데.
만두님은 이번 코너 지나서 메인 스트리트에서 자리 좀 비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유니짱 망고주스 추월합니다. 망고주스 십 등까지, 어, 순위가 내려갔고요.
<laughs>
만두님 예스님까지 좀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망고님 나갈 때 됐는데.
어, 끝까지 버티고 있죠. 자, 여기서 아우, 힘들었죠. 유니짱님이 약간 실수를 했었는데 조금 이제 버거웠습니다.
어,
어, 지금 예스님과 그린모노 이 등 삼 등의 격차는 이제 벌어지네요.
자, 삼 코너 지나서 사고 차량 있습니다. 브이템님 앞에 사고 차량 있습니다.
자, 어, 생각보다, 어, 재밌는 경기가, 어, 펼쳐지고 있고요.
아, 세이브님 못 찾겠다.
저 확실히 하위권 차량들은 거의 뭐 진짜 김여사 주행이라고 해야 되나, 거의 기어가고 있고, 지금 상위권 분들은 진짜 와, 이렇게 빠를 수가 있, 있나 싶을 정도로 굉장한 하이 페이스로 가고 있습니다. 특히 디비알님의 페이스가 지금 이십육 초로 그전 랩 조금 안 좋은데 그에 반해서 그린모노 이십사 초 칠까지 기록하면서 랩당 이 초씩 잡아가고 있거든요.
우와.
디비알님 너무 안전하게 타는 걸까요? 지금 practice qualifying까지는 기록이 압도적이었는데 지금 레이스 페이스에서 점점 지금 밀리는, 어, 그런 경향을 지금 보여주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어, 생애 첫 폴 포지션을 지킬 수가 있을지
<laughs>
또 기대되는데요. 사실 그 그린모노 레이스 달리면 달릴수록 빠른 또 이 빠른 게 또 그린모노거든요.
만두님은 곡스님까지 보내주시고 달리시면 됩니다.
아, 오늘 좋은 친구님께서는 세이프티카 봐주고 있어서 항공 시점으로 전부 다 화면을 보면서, 어, 달리고 있어서, 어, 다 보입니다.
제이디엠님 죄송해요.
공중에서 레이스 전부를 보고 있어요.
제이디엔님은 지금 예, 세이버님 뒤로 복귀하시고요.
어우, 조금 위험했죠. 그린모노 조금 무리했어요. 아이고, 좀 실수했어요.
자, 약간 소강 상태로 접어드는데 이제 삼분의 이 정도가 이제 지나가고요. 이제 한 다섯 바퀴 정도가 남아 있을 것 같은데 여전히 선두는 어, 디비알입니다. 그리고 이 등에 그린모노, 삼 등에 어, 예스, 그리고 엘에스제이, 세이버, 그 다음에 누구? 스핀입니다.
<laughs>
아, 정말. 아, 오늘 좀 안전하게 타면서 아, 무난하게 어, 육 등 가져갈 것 같아요.
하죠, 그죠?
칠 등에는 브이탭, 팔 등에 곡스, 그 다음에 유닛장, 백마커는 만두고요. 십 등에 망고주스, 십일 등에 어, 스프릿, 에이케이는 또 코스아웃을 하면서 원을 그리고 있네요. 지금 서서 이제 backmarker 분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 좀 에이케이 조심해야죠.
설마 브이텐님한테 따이겠어?
<laughs> 오, 위험했어요.
케이팡님 양보를 해주시고요. 조금 이따 들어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씨.
자, 일 등, 이 등과의 격차는 불과
오, 스피너 벌써.
제가 볼 때는 세이버님까지 보내고 들어가세요.
일 초 차입니다.
세이버님까지 보내고 피케이팡님 복귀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복귀하세요.
야, 탈만한데요?
어, 압박. 그쵸, 탈만하죠.
되게 재밌는데? 예, 되게 재밌는데?
예, 티씨 키고 하면 탈만합니다. 터보 백 퍼센트로 타십니까?
예, 전 다 키고. 예.
어, 탈만합니다. 예.
피케이팡님 앞에 사고 복귀 차량이 있습니다.
그렇게 어렵, 그러니까 연습을 안 하면 어려운데, 조금, 예, 연습하면 충분히 탈 수 있어요.
연습하면은, Rating 구백 대가 삼십 분 연습하고 적응했어요.
예, 됩니다.
다, 다 할 수 있습니다.
다음번에도 이 정도 난이도로 선택을 하도록 할게요. 다음 리그도.
로토스 사구 추천합니다.
아, 그건 아니에요.
<laughs>
저는 알크래프트에서 이제 후원을 하는 아세토 코르사 어, GaRoD 트레이닝 어, 리그 이 라운드 팔레룸과 클래식 경기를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좀 그런 거 좀 하자, 좀. 아, 리그에서도 안 하고, 배틀도 안 하고. 그거 저번에 인터라고스 탔을 때 얼마나 재밌었는데. Game, 아, 그, 알크래프트 뱅가?
어, 지금 디비알님과의 격차가 그렇게 좁혀지고 있진 않네요. 지금 이 상태를 계속 유지를 합니다. 조금은 이제 그린모노님이 좀 더 빠른 듯한데 이 간격이 다시 좁혀지진 않고 있어요, 현재.
어! 어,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아, 제이디엠 스핀? 약간 뭐, 약간 컨택이었나요?
아니야, 자멸, 자멸.
아, 자멸.
어, 자해, 자해.
죄송해요.
예.
제이디엠유 죄송해요. <laughs>
아, 뭔가 있-, 사고가 있었나 보네요.
앞에서 사고 난 차량이 있어서 그거 피하려다가 아마 밸런스 있고 미끄러진 것 같아요. 직접적인 컨택은 없었고요.
자, 이제 완전 사정권이죠. 영 점 오 초입니다. 일 등, 이 등. 네 바퀴, 남은 네 바퀴 버틸 수 있을 것인가? 슬슬 타이어 마모도 입질이 조금씩 올 거거든요. 달리면서.
에이케이님 잡자.
자, 이제 네 바퀴 남았고요. 아, 지금 만두, 결국 만두님 같은 경우는 포기했습니다.
<laughs>
Retire.
아,
자, 결국 이제 일 등 싸움인데 과연 이게 끝까지 막을 수 있느냐.
형님이랑 유니킹 컨택.
아니, 굉장히 크거든요, 이거는. 자, 과연 그린모노, 이건 무조건 추격을, 추격이 되거든요. 이제 후반부 과연 누가 더 속도가 낼 수 있고, 그러니까 실수를 안 하느냐.
아, 너무 외롭다.
근데 디비알님이 실수를 안 한다면 절대 추월할 수가 없는 거고요. 만약에 실수를 한 번이라도 한다면 그 상태로 경기 끝날 수 있습니다.
에이케이님 안 비켜줘요, 씨.
에이케이님 뒤에 스피님 비켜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글락하네.
아, 이건 제가 따로 물어보도록 할게요.
내가 막 쌍라이트 엄청 날리는데.
아, 이거 완전 붙어가는데 오늘 경기 웬, 완전히 치열하네요, 진짜. 이렇게 또 치열한 경기가 나올지는 예상 못했는데, 어, 이거 지금 가속도가?
어, 브이텐 따로.
근데 브레이크 좀 빨리 들어가.
안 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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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시에 일단 들어나가는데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안 되죠. 그렇죠. 여기서는 그 라인 크로스로 들어가는 수밖에 없었는데 여의치가 않았고요.
에이케이님은 뒤에 스피님한테 양보해 주셔야 되고요.
이제 세 바퀴 남았습니다.
에이케이님, 저, 그 옛날에 스핀이 아닙니다. 브이텐 존나 쫓아오고 있어요.
와, 지금 확실히 뭐 지난주도 그렇고 이번주도 그렇고
뭐, 가라고, 가라고. 여기 하나 내준 거 아니야? 가라고?
사고가 안 납니다.
<laughs>
이게 원래는 막 서로 무리해서 막 사고가 나고 막 이래야 되는데, 아, 지난주도 리플레이 볼 게 없었어요. 이번주도 없어요. 뭔가 이분들이 너무나 또 뭐 본인의 실수한 거 빼고는 뭐 배틀적인
자,
아!
측면에서 완벽한 플레이를 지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에이케이님, 에이케이님, 스피님한테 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이, 박았잖아.
지금 백마커가 양보를 안 해주는 것 같은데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아, 저, 일부 친한 척 반가워서. 오랜만에 봤거든.
자, 자, 이번에는 가속도가 그렇죠. 이번에 아, 조금 부족한가요? 다시 라인 바꿨어요.
안 되죠.
자, 안쪽을 막았고요. 이건 크로스로 어떻게든 가속도가
인을 막았죠.
쭉 치고 나가야 되는데 막혔죠, 이거는.
오! 텐님 이 초 차로 쫓아오고 있어.
아, 디비알 정말 노련하네요. 일부러 in을 막았어요. in을 막고 또 in을 막으면서
어, 나 따이겠는데?
또 한 번 막아섭니다. 두 바퀴 남았습니다, 이제.
위텐님, come on! Come on, baby!
어, 이거 위험했어요. 오, 그린모노 연속 타면서 상당히 위험했었는데 그것도 카운터로 잡네요.
근데 설마 안 따이겠지?
자, 이제 한 바퀴 반 남았거든요. 아, 이대로 디비알 폴투윈인가 아니면 그린모노의 어? 오늘 프로필 같은 능력으로 어, 다시 승리를 거머쥘 것인가? 자, 이거 아직 알 수 없어요. 아직 한 바퀴가 더 있습니다. 이거 돌고. 그러니까 어쨌거나 추월을 하려면 마지막 코너에서 뭐 나란히 서게끔 만들어야 되거든요.
어, 브이텐, 브이텐님 다 따라왔어.
아, 각이 안 나오죠, 근데.
Come on, baby!
자, 여기서 가속도를 치고 나가야 될 텐데요. 아, 이번엔 디비알 빨랐어요. 아, 이거는 늦네요, 늦네요. 아, 늦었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파이널 랩 벌써 어, 파이널 랩 돌입했습니다. 자, 이 두 대의 승부, 일 등, 이 등 간의 배틀. 야, 디비알 생애 첫 우승이거든요. 이렇게 따지면 오늘
Rating에 반영이 안 된다.
그쵸, rating 반영은 안 되지만 첫 우승입니다. 사설, 비공식 사설 리그이기 때문에 어, rating 반영은 안 되는데,
어? 세이버, 세이버. 세이버 있어.
아, 이 상태로 야, 오늘 끝까지 막아서면서 역시나 연습한 보람이 있네요.
내 앞에 세이버가 있어.
예, 그만큼 연습을 했기 때문에 이 간격을 끝까지 유지할 수 있었고, 일단 quali부터 기록이 좋았기 때문에 선두권에서 계속, 어, 머물면서, 어, 뒷차의 압박에도 불-, 불구하고 끝까지 막아서는 모습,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이디엠님 코스.
좀 후미권에서는 약간 좀 사고가 좀 발-, 컨, 추월이 순위 변동이 조금 있네요. 자, 이거 마지막에 한번 노려보나요? 아, 조금 부족했죠. 헤어핀에서 분명히 디비알 느렸었거든요. 이제 코너 두 개 남았습니다. 이거 돌면 마지막 코너인데,
어, 세이버, 세이버, 세이버!
아, 이거 힘들겠죠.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해서, 어, 디비알 생애 첫 Assetto Corsa 멀티 우승이네요. 아, 디비알 우승, 이 등에, 어, 그린모노입니다.
세이버 잡아야 돼. 세이버 잡아야 돼.
삼 등에 예스고요. 사 등에 엘에스제이, 오 등에 세이버 스핀 몰라요.
세이버 잡아야 돼.
세이버 스핀 좀 멀죠, 근데. 아, 오늘 스핀, 스핀 아직 한 번도 스핀 안 했어요, 스핀님이.
이렇게 깔끔하게 주행하는 거 거의 본 적이 없었거든요. 어제도 엄청나게 스핀을 했었는데, 야, 오늘 그래도 육 등으로 마무리가, 아, 육 등으로 마무리 되겠네요.
아이씨, 아! 이, 이, 이.
예, 세이버 오 등, 육 등에 스핀입니다. 자, 칠 등에 브이탭이고요.
아, 아까, 아까비.
팔 등에 곡스, 그 다음에 유니짱, 그리고 망고주스 순서네요.
아까비. 아, 끝났네요.
그래서 칠 등까지 피니시 했고요.
아,
자, 유니짱님이, 어, 구 등, 구 등으로, 예, 예, 피니시 하고요. 자, 십 등에 망고주스, 십일 등에 스피릿, 그 다음에 에이케이 순서로 경기가 마무리가 되려고 했었는데, 예, 좀 사과 또 지금 후미권은 아직 몰라요.
고생했습니다. 오늘. 오, 잠깐.
후미권은 정말 아직 알 수 없는 곳이거든요.
후미권 영업 중인 곳이 없어요.
아, 그랬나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오늘 알크래프트 지알티, 지알디 T리그 이 라운드
어. 야, 요거. 딱 끝나니까 디티엠 하고 있네.
발레룽가 클래식 경기, 어, 디비알님의 승리로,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가도 됩니다.